하체 근육 살리려면 집에서 꼭 해야 하는 운동 5가지. 헬스장 가기 힘든데 하체 근육 키우고 싶으시죠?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낙상 예방하는 최고의 운동들입니다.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건강이 찾아옵니다. 첫째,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입니다. 팔 힘 안 쓰고 엉덩이와 허벅지 힘으로 일어나세요. 천천히 10번 반복하고 하루 3세트만 해도 하체 근력 생깁니다. TV 광고 시간마다 하면 되고 제일 쉽고 효과 좋은 운동이에요. 둘째, 벽 짚고 까치발 들기입니다. 벽에 손대고 발끝으로 서서 5초 유지하세요. 종아리 근육 단단해지고 균형 감각 좋아집니다. 하루 20번씩 3세트 하면 되고 낙상 예방에 최고예요. 셋째, 누워서 다리 들기입니다. 바닥에 누워 한쪽 다리씩 45도 들어올리세요. 5초 버티고 천천히 내리면 허벅지 앞쪽 근육 생깁니다. 양쪽 10번씩 하루 3세트 하면 되고 침대에서 아침 저녁으로 할 수 있어요. 넷째, 옆으로 누워 다리 벌리기입니다. 옆으로 누워서 위쪽 다리 천천히 들어 올리세요. 엉덩이 옆쪽 근육 당기는 게 느껴지면 제대로 하는 거예요. 한쪽에 15번씩 하면 되고 골반 안정되면 걸을 때 안 흔들려요. 다섯째, 제자리 걷기입니다. 손잡이나 벽 잡고 제자리에서 걸으세요. 무릎 높이 올리고 팔도 크게 흔들면 전신 운동됩니다. 하루 10분씩 3번 하면 되고 날씨 안 좋을 때 최고예요. 이 5가지로 하체 근육 살리세요.